자, 로그 3번 문제입니다. 이 문제는 logarithm의 definition을 응용해서 푸는 문제죠. 자, 문제 봅니다. Log in base R of P equals Q and log in base Q of R equals P, where P, Q and R are positive numbers and Q and R are not 1. 그죠? Are given. Prove that log in base Q of P equals P times Q. 이런 문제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런 조건이 주어졌을 때 여기서 요거임을 증명하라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에서 R과 Q는 base니까 positive면서 1은 아니어야 되죠. Positive면서 1은 아니어야 돼요. 자, 그러면 우리가 로그의 definition에서 이런 거를 배웠었죠. 로그의 definition과 property 등등은 1.1, 1.2 영상에 자세히 설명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a to the power of x equals n이면은 index인 x를 logarithm을 사용해서 쓸 수 있다고 그랬어요. Log logarithm in base a of n 이런 식으로 쓸 수 있다고 그랬죠. 그래서 이런 꼴을 요거로도 바꿀 수 있어야 되고 요거를 이런 식으로 바꿀 수도 있어야 돼요. 그래 위에 있는 걸 in index form으로 썼다고 그러고 이 밑에 있는 거를 in log form으로 썼다고 그래요. 그래서 두 개의 폼을 서로 바꿔 쓸 줄 알아야 되고 또 로그의 definition에서 이 x 자리에 요 x 자리에 요걸 그대로 갖다 넣으니까 log in base a of n은 어떤 의미가 있는가 하면은 요 base a를 base로 해서 자기 자신을 올려놓으면은 요 n이 되는 그러한 수학 기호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다 알아야 되죠. 이게 로그의 definition이에요. 자, 그러면 이런 기본 지식을 갖고 문제를 풀어봅시다. 이런 두 개의 조건이 주어졌는데 이럴 때 이거임을 prove 하라는 문제예요. 그러면 prove 할 요걸 보니까 R이 없어졌죠. 자, 그럼 주어진 두 조건 이 로그 form을 index form으로 고치면은 앞에 거는 요거예요. 요 base R to the power of Q equals anti logarithm P 이렇게 되는 거죠.
또 그 다음 거에서 Q to the power of P는 anti logarithm R이 되는 거죠. 여기까지 이해됐죠? 자, 그럼 이 두 개로부터 우리가 prove 해야 될 대상을 이렇게 보니까 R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R을 없애야 돼요. 그래 to eliminate R, R을 eliminate 하기 위해서 요거를 1번이라고 하고 요거를 2번이라고 합시다. 그러면 요 2번의 R을 1번에 갖다 넣는 거예요. Substituting 2를 into 1에 갖다 넣는 거예요. 그러면 요 R의 이 Q to the power of P 이거를 1번 자리에 여기 갖다 넣는 겁니다. To the power of Q는 P 이렇게 되죠. 그럼 index law에 의해서 Q to the power of 요 두 개를 power on power 곱하면은 이렇게 되죠. 자, 그럼 인덱스 자리에 있는 PQ를 로그를 써서 나타낼 수 있죠. 즉 PQ는 logarithm in base Q of P. 그래서 우리가 증명하고자 하는 PQ는 log in base Q of P 요거를 증명을 했죠. 여러분들 이해됐죠?